테스의 남편이 에인절 클레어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인절은 이제 그 가난하지만 그 인품이 있는 그 목사의 아들 셋 중에 하나인데 대학 가서 이제 공부해서 성직자가 되는 걸 거부하고 텔버트 헤이즈에 와서 그 낙농장인데 이 젖소를 기르는 거기서 농업 기술을 배우고 경험을 쌓아서 나중에 뭐 잉글랜드에서든 또는 브라질이나 어떻게 외국 가서든 이 농업 경영가로 성공을 해보고 싶은 그런 좀 진취적인 청년인데 자신의 소중한 그 정신적 자유를 지키겠다 이런 겁니다. 그러나 테스와의 첫날 밤에 테스의 고백을 듣고는 확 태도가 바뀌죠. 그래서 테스가 뭐 항의하면은 농사꾼 집안 여자처럼 말하냐 이런 식으로 하니까 테스가 또 나는 그런 사람 아니다라고까지 하는 그런 대목도 있고, 작가인 하디가 이 에인절 클레어는 참 지난 25년간의 진보적인 어떤 뭘 상징하는 청년이지만 뜻밖의 일을 당했을 때는 그냥 인습과 관습에 바로 후퇴해버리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이 에인절은 그러니까 그만큼 뭐 어떻게 보면 알렉보다도 좀 매력이 떨어지는 등장인물일 수는 있는데 에인절이 브라질에서 겪는 일은 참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브라질에 가서 여전히 이제 그 자기 아내가 그런 순결한 여인이 아니었다는 것에 대해서 상처를 입고 방황하고 있는데 거기서 어떤 사람을 만나가지고 같이 고생하고 그 사람의 어떤 삶에 대해서 듣고 또 그 사람은 이제 열병에 걸려 죽죠. 그래서 그 수많은 브라질에 이민 온 영국 그 사람들이 겪는 고통이나 고생도 보고 산전수전을 겪은 사람들의 그 삶을 접하면서 생각이 바뀌는 게, 아, 내 아내가 진짜 순수한 여인이다라는 생각에 이제 아내를 찾으러 돌아오는 그런 게 굉장히 또 인상적이었다고 봅니다. 뭐 덧붙이실 말씀은 없으신지요?
그러니까 에인절은 참 훌륭한 청년이고, 물론 신분이 그 낙농하는 처녀들보다 높으니까 그래서 더 선망, 그 여럿이서 다 반하잖아요, 에인절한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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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laughs>
그런 건 있지만은 또 테스 같은 여자가 이렇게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할 만한 그런 건 다 갖춘 사람이에요.
네.
그런데 정작 결정적인 대목에 가서 인습을 못 벗어던지는데 그거를 로렌스는 역시 그것도 이상주의하고 연결을 시키죠.
네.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상주의의 자의 한계를 못 벗어났다.
예. 네.
그러다 이제 나중에 고생을 하고 하면서 그걸 극복해가지고 돌아와서 다시 테스를 찾는데, 테스가 그때는 이미 알렉이 하고 다시 결합해가지고 호텔에서 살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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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네. 예.
그래서 할 수 없이 돌아섰는데 테스는 에인절이 자기 찾아왔다는 걸 알고서 알렉을 죽이고 따라와가지고 둘이 도피하다가 잡혀가지고 테스는 사형을 당하는데,
네, 그렇죠. 예, 예.
에인절이라는 사람도 저 하디가 상당히 정확하게 잘 그리지 않았나.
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에인절이 여러 가지 자신의 그 삶을 뭐 반성도 하고 여러 가지 겪으면서 테스에게 돌아왔을 때 상당히 사람이 달라져 있다는 게 어디서 드러나냐면, 테스가 알렉 죽이고 왔다 그러니까 처음엔 너무 당황해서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다가 사태를 깨닫고는 테스와 함께 도피를 하면서 테스를 사랑하는 정말 남편으로서의 역할을 단 며칠이지만 하지 않습니까? 예, 그게 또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 좀 넘어가면 이제 하디 작품의 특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부탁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인간과 자연의 어떤 온전한 관계, 또 그 자연 속에서 이루어지는 인간의 어떤 욕망, 또 어떤 성의 문제 이런 것들이 잘 그려져 있다는 지적은 레이몬드 윌리엄스 같은 비평가도 했던 건데, 그 선생님 표현을 빌면은 민중에게 자연은 노동의 대상이자 생활의 현장이며 사랑과 배움의 욕구 또는 삶의 좌절에 대한 또 반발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어떤 그 드라마의 현장인데, 농촌의 자연과 그 삶을 굉장히 사실적으로 정확하게 그리는 하디가 어떻게 보면은 농촌의 민중들에 대한 책임감이 굉장히 강한 사람으로서 이런 작품을 그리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어떤 말씀을 덧붙일 수 있으시죠?
아니 그러니까 웨섹스라고 이제 하디가 가상의 지역을 설정하고 있지만은 자기 고향이 있는 얘기거든요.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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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굉장히 참 그 사실적인 디테일에 강해요.
네.
속속들이 알고. 탈봇 헤이즈라는 데 테스가 돌아와서 아기를 낳고 그 아기가 죽고, 테스의 원래 고향도 낙농 그 촌이지만은 여기는 조금 더 큰 데죠.
네. 네.
테스가 이제 거기 찾아갈 때 얘기 같은 거 보더라도 아주 굉장히 그 디테일 같은 거 다 정확하고 자세하게 그려져 있고, 나중에는 거기서 못 있고 플린콤 애시를 가는데 그건 이제 전혀 다른 곳이죠.
네. 예. 예. 네. 플린트 코메시에 가서. 예. 네.
그 당시에 노동하는 노동자들, 특히 여성들이 얼마나 고되고 그런 노동했는가 하는 게 정말 실감나게 그려져 있습니다.
네. 예.
탈봇 헤이즈의 시절만 해도 또 자기들끼리 같이 엔젤 그리워하고 <laughs> 뭐 이런 이제 꿈에 찬 생활이 있고 여건도 훨씬 나았고, 근데 플린콤 애시에 가서는 정말 그 노동자의 참상 같은 게 아주 여실하게 그려져 있죠.
네. 네. 예. 예. 네. 예. 네. 많이 그려지죠. 예. 예. 그 하디가 그 내레이터의 설명을 통해서 그 플린트콤 애쉬는 부재지주들이 다스리는 농촌이다.
네.
그래서 훨씬 더 이 노동 그 조건도 아주 열악하고 또 계절도 그때는 이제 추운 계절이 닥쳐와서 그렇게 되는데, 제가 그 이 하디의 그 자연묘사의 그 뭐랄까요, 아주 적확함 또는 그 아름다움, 이걸 좀 하나의 예를 들어서 한 장면을 좀 읽어보고 싶습니다. 이게 플린트콤 애쉬에서 테스가 동료들과 함께 노동하는 장면인데요.
네, 네, 네.
이 순물을 캐면서 고생할 때 이제 멀리서 날아온 추운 겨울을 이제 앞두고 철새들을 묘사하는 장면인데요. 이렇게 습기가 얼어붙는 시기가 지나가고 건조한 서리철이 시작되면 북극 저너머에서 플린트콤 애쉬의 고지대로 낯선 새들이 소리 없이 날아들었다. 비극적인 눈을 가진 말라빠진 유령 같은 새들이었다. 인간이 접근할 수 없는 극지대에서, 인간이 견딜 수 없게 피까지 얼어붙는 온도에서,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규모의 천지개벽 같은 무시무시한 광경들을 지켜본 눈이었다. 오로라의 일렁이는 빛 속에 빙산의 충돌과 설산의 눈사태를 지켜봤고 엄청난 폭풍과 함께 땅과 바다가 뒤틀리는 와중에 반쯤은 얼어버린 그런 광경들이 빚어낸 독특한 표정을 담고 있는 눈이었다. 이 이름 모를 새들은 테스와 메리언 근처로 아주 가까이 다가왔지만 자신들은 보았으나 인간은 결코 보지 못할 것들에 대한 목격담을 전하지 않았다. 아까 말씀하신 선생님 말씀 중에 이제 이 진짜 비극은 인간들 사회의 그 너머에 있는 그 우주적인 그 힘들을 느끼게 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 자연묘사는 그 사실로도 정확하지만 그런 비극의 비극다운 어떤 그 규모를 보여주는 또는 그런 급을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좀 우스갯소리를 하자면 제가 들었던 첫 대학원 강의 때 선생님이 이거를 중간고사 번역 시험 문제로 내갖고 <laughs> 저희 수강생들이 아주 골았었습니다. <laughs>
물론 내가 그걸 중요한 대목이라고 생각해서 시험에 냈지만은
네, 네, 네.
좀 학생들에게 잔인한 <laughs> 제쳐인지 모르겠어요.
아, 네, 이게 어려운 대목이에요.
이게 굉장히 어려워, 번역하기가 또 어렵죠.
<laughs> 예, 예, 네, 네, 예.
농촌 현장에서의 노동하는 삶 자체를 그린 것보다도
예. 네.
그 삶에서도 또 다른 어떤 세계, 너머의 세계가 그게 이제 연결이 돼 있다는 그런 걸 보여주는 책인데, 그 다음에 뭐라 그러냐면 그들에게는 경험담을 얘기하려는 여행자의 야심이 없었다.
예, 그렇죠. 그 너머의 세계. 예, 예. 네. 네, 네. 예, 예, 다른 세계.
인간하고 완전히 다른 세계예요. 그 새들만 해도 소리 없이 무표정하게 그들이 가치를 부여하지 않는 경험을 깨끗이 잊고, 인간으로 보면 이제 이 새들이 북극에서 뭘 봤고 뭐 한 건 굉장히 신기하기도 하고 엄숙한 경험인데, 뭐 이들에게는 그냥 <laughs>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예. 네. 네. 예, 예. 네, 예, 예. 예. 네.
평범한 고지대에서 당장 일어나는 일을, 그러니까 갈퀴로 흙덩이를 헤쳐 이 방문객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무엇인가를 캐내는 두 여자의 일상적인 움직임을 주시했다 하면서 이제 노동 현장으로 다시 돌아오는데, 아주 습기에 차고 을씨년스러운 비가 내리고 하던 그 시기 다음 단계 겨울이 이제 제대로 오면서 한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예.
오후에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우천에는 일을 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러면 품삯도 못 받는다는 메리언의 말에 일을 계속하기로 했다. 밭이 워낙 높은 데 있어서 비는 내릴 겨를도 없이 윙윙거리는 바람에 실려 수평으로 날아들었다. 유리조각처럼 박히는 비에 뼛속까지 젖었다. 테스는 그때까지만 해도 그 말의 의미를 실감하지 못했다. 젖는데도 정도가 있어서 보통은 조금만 젖어도 뼛속까지 젖었다고 말한다. 그러나 더디기만 한 밭일을 계속하면서 빗물이 처음에는 다리와 어깨로, 그 다음에는 엉덩이와 머리로, 그리고 등과 가슴, 옆구리로 차츰 스며들어도 낯빛 햇살이 쓰러져 해가 졌음을 알려줄 때까지 일을 계속하려면 얼마만큼의 극기가 더 나아가 용기가 필요했다. 정말 그 감각적인 것까지 실감나게 그랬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 하디의 문체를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런 데서는 뭐 정말 아무도 쓸 수 없는 문장 쓰고 있고, 더군다나 아까 읽으신 그 대목, 그런 걸 쓸 수 있는 작가는 그건 디킨스도 아니고 <laughs> 없고, 디킨스도 해도 없고 조지 엘리어트도 없는 대목들이죠.
네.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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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하디는 이런 걸 쓸 생각을 가진 작가이기 때문에 어떤 때는 이제 잘 안 풀리면 이제 스텝이 꼬이면은 소위 사람들이 촌스럽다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사람이 촌스러워 생기는 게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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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른 사람들 못 가진 포부를 가지고 그런 시도를 하기 때문에 그런 이제 좀 결점도 생기는 건데, 그게 성공할 때는 정말 이건 뭐 놀랍죠.
예. 네. 예. 예. 네. 네. 예.
그런 문장은 영어로 읽으면은 이건 정말 뭐 셰익스피어나 이런 문장을 연상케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어떤 자연 묘사 또는 자연 속에 있는 사람을 묘사할 때 또 하나 인상적인 장면이 그냥 농촌의 농민들이 아니라 탈곡기 같은 거를 다루는 그런 그 탈곡기 기계 기사가 나오죠.
네.
그래서 굉장히 그 농촌의 그 풍경에는 낯선 존재인데 그야말로 검은 원동기가 돌아가는 걸 관리하면서 다른 주변에는 전혀 관심 없는 그런 존재가 등장한다는 건 당시 19세기 후반 영국 농업의 어떤 기계화 이런 거를 보여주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 저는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그 로렌스의 그 연애하는 연인들 Women in Love의 그 제랄드 크라이츠가 상징하는 어떤 그런 세계, 그런 걸 이렇게 먼저 보여주는 그런 느낌도 아주 강하게 드는 탈곡기 기사에 대한 묘사가 짧지만 굉장히 깊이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어떠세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탈곡기 기사는 기계를 돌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몸으로 육체 노동을 하는 이 여성들하고는 전혀 다른 세계에 살고 있고 다른 세계를 대표하고 있는데, 내 글에 225면에 인용을 하기도 했습니다만은, 테스의 아버지가 죽으면서 테스네가 집을 잃죠.
예, 네, 예, 예, 네, 예, 네, 네, 예, 예. 집을 잃죠. 예,
테스 아버지가 경제력도 없고 뭐 무능하다 그랬는데 그건 맞지만은, 그러나 재산이 전혀 없는 사람은 아니에요.
네, 네, 예,
대단히 중요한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네.
자유농 하던 사람들이, 자작농 하던 사람들 중에 일부가 차지농이 되는데 땅을 아주 유리한 조건으로 빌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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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리죠. 예.
예. 그래서 이제 life holder라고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 그죠?
네. 예, 그렇죠. 예.
life holder라는 종신 차지형.
네.
그 사람은 매년 계약 갱신할 필요가 없이 자기가 사는 동안은 내내 그 땅을 빌려서, 예, 권리가 있어요.
예. 그 권리가 있죠. 예. 네.
그리고 그게 1대에 끝나지 않고 뭐 2대도 가고 3대도 가고 계약하기 나름인데, 테스네가 아마 3대에 걸친 계약을 했을 거예요.
네. 예. 네.
그 아버지가 3대째야.
네.
근데 어느 날 아버지가 갑자기 죽으니까 그 땅을 지주가 다시 차지해 줄 생각이 추호도 없고.
예. 네. 네. 뺏어가는 거예요. 예. 예. 네.
근데 이제 그게 테스네 아버지는 그중 하나의 예고, 그런 일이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무슨 계약 기간이 끝나면 대개는 내쫓아 버려요.
네.
필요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다른 농촌에 옮겨가기도 하고, 그러면은 이 농촌이라는 거는 사람이 그냥 거기 사람이 있다는 거는 그냥 인구가 있다는 게 아니라 그들이 살아온 역사가 있고 그것이 그 마을의 참 전통과 문화를 대변하는 건데, 그런 사람이 자꾸 떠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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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은 농촌에서 농촌으로 헤매는 사람도 있지만은 결국은 대개 도시로 갑니다.
예. 네. 네. 네.
이건 이제 소위 그 도시로의 인구 이동이니 <laughs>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하디가 그거에 대해서, 하지만 농촌 생활에서 나타나는 두드러진 변화들은 전적으로 농촌 인구의 잦은 이동 탓만은 아니었다.
네.
이농 현상이 함께 일어나고 있었다. 모든 마을에는 농업 노동자들보다 한 단계 위라고 할 수 있는 더 흥미롭고 더 유식한 계층, 테스의 부모님도 이 계층에 속했다.
네.
목수와 대장장이, 제화공, 도붓장수, 그리고 분리하기 애매한 직종들이 여기에 속했다.
예. 네. 네. 예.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테스의 아버지처럼 종신 임차인이거나 등본 보유권자이거나 드물게 소규모 자유농이라는 사실 때문에 인생의 목적과 행동에서 일정 정도 안정을 유지할 수 있었다.
예. 네. 예.
하지만 장기간에 걸친 임대가 만료되면 같은 집안에 다시 임대를 해주는 경우가 거의 없었다.
예.
그리고 자기 일꾼에게 집을 세줄 필요가 없으면 농장 주인은 집을 헐어버렸다. 농장에 고용되지 않은 사람들은 따돌림을 당했고, 일부가 마을에서 추방되면 관련 생업에 종사하던 사람들도 생계를 잇기 어려워 떠나지 않을 수 없었다.
네.
그동안 마을 공동체의 근간을 이루며 전통을 이어간 이들이 도시로 나가 피난처를 찾게 된 것이다. 통계학자들이 농촌 인구의 도시 집중이라고 우스꽝스럽게 명명한 이 과정은 사실 기계의 힘을 빌려 언덕으로 물을 끌어올리는 것과 다르지 않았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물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는 게 자연스러운데 이걸 기계를 돌려가지고 올려놓고 이건 무슨 도시 집중 현상이다.
예. 네. 예. 예. 예.
이거를 이제 상당히 익살맞은 표현이라고 하디가 비꼬는 건데, 이게 사실은 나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이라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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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하디는 그냥 그 농촌 사람들이 농촌에서 뭐 더 비참하게 살았다든가 또는 도시로 가서 도시 빈민이 됐다든가 그런 현실을 개탄하는 게 아니라 이 도시화 현상 자체, 대규모로 이동하는 사태 자체가 완전히 이건 부자연스러운 일이다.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이거를 이제 통계학을 하고 뭐 사회과학하고 하는 사람들은
<laughs> 예. 예.
도시화 현상 이렇게 중립적으로 얘기하는데, 그거는 그야말로 참 일종의 블랙 유머라고 <laughs> 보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테스만 해도 이제 자기 고향에 못 있고 탈보테이즈 간 거는 뭐 미혼모가 애 낳고 그러니까 그런 면도 있지만은, 탈보테이즈에서 플링콤 애시로 간 거는 정말 그건 더 쫓겨가지고 간 거고, 이런 일련의 과정이 테스 개인의 그런 독특한 운명 때문만이 아니고 크게 보면 역사적이면서도 자연에 거스리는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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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네. 네.
물이 낮은 데서 높은 데로 <laughs> 끌어올려지는 그런 현상과 같은 것이었다 하는 굉장히 중요한 진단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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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관련해서 이제 선생님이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거는 참 어느 나라 자본주의 사회의 어떤 농촌에서나 벌어지는 그 역사적이지만 부자연스러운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그래서 이게 우리가 흔히 기대하는 농촌문학, 농민문학하고는 조금 테스가 다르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식민지도 겪었지만 이게 재생산이 잘 안 될 정도 아주 영세한 소작농과 무슨 기생지주 이런 식으로 농촌이 구성되어 있는 거에 비해서 영국은 이제 농업의 자본주의가 또 빨리 진전이 됐으니까 이 차지농들이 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지주계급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 당시 영국은 좀 농업이 우리와는 달리 수익성이 괜찮은 이 일종의 산업 분야에서 이렇게 바뀐 그런 부분.
네.
근데 그런 곳에서도 역시 이 테스가 겪는 그런 경제적 어려움 또는 이런 착취나 억압이 일어나는 것은 정확히 그려준다는 그런 얘기를 하시죠.
네, 그러니까 영국 농촌하고 한국 농촌이
예. 예.
예.
굉장히 다르다는 얘기는 사실 40년 전의 <laughs> 얘기입니다.
<laughs> 네, 예,
지금은 우리도 아직도 농지법이 있고 뭐 하지만은 대규모 영농 기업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농업 노동자 수가 증가했고, 그래서 그 점에서도 더 비슷해졌는데, 영국의 농촌 문학이라는 게 거의 없다 한 얘기는 그거는 하디가 굉장히 독보적이라는 얘기를 하기 위한 거죠.
예, 네, 예, 맞아요. 네, 네, 예, 네, 네,
예. 하디는 분명히 이건 농촌 문학이에요.
동촌, 예, 네,
근데 영국에는 사실 조지 엘리어트 같은 사람이 시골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은 하디 같은 그런 농촌 일종의 그 배경 비슷하게 나오는 면도 있고, 이제 그래서 하디가 농민 문학이라는 걸 부정한 건 아니고 농민 하디의 독보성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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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강조한 것이고, 영국 농촌이 우리하고는 뭐 달라도 엄청 다르죠. 왜냐하면 영국은 유럽에서도 자본주의 농업이 제일 먼저 시작한 데 아닙니까?
네, 예, 그렇죠. 예,
상업적인 자본주의 발달은 네덜란드가 더 앞선 면도 있었고, 이탈리아의 이 도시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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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베네치아라든가 제노아라든가 그런 거 있지만은 자본주의 영농이 시작된 거는 16세기 영국이고, 월러스틴도 그러지만은 자본주의의 출발을 그때부터 봐야지, 나중에 뭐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공장 산업주의가 생기는 그때로 보는 거는 안 맞다고 보는데, 이제 그 생기면서 우선 제일 먼저 몰락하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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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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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요원들, 자영농들, 예,
요맨, 자유농민, 사장농들이 몰락하는데, 벌써 이제 17세기만 되면 이제 그게 널리 퍼지고, 사실은 워더링 하이츠에 나오는 그게 거의 마지막 잔재에 해당해요.
예, 예, 마지막 요원들의, 예,
예. 근데 그것도 에밀리 브론테가 활동하고 작품 쓰던 19세기 중엽이 아니고 18세기에 이미 그게 거의 완성돼 버립니다.
예, 그렇죠. 네,
그것도 그 요크셔라는 벽지니까 그때까지 뭐 남아있다가 그게 완전히 없어진 건데, 에밀리 브론테가 이제 그런 역사적 시점을 일부러 잡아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 소설이 19세기에 쓰였는데도 18세기 이전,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 이게 1801년, 그래가지고 1801년 이전에 18세기 이야기를 아주 자세하게 정확하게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남아있는 거죠. 예, 예, 음, 네, 네, 예, 그렇죠. 예, 네, 네, 예,
이제 하디 때가 오면은 몇몇 자작농은 남아있다는 얘기 하지만은 거의 사라졌고, 그 대신에 임차, 차지농 중에 대규모 영농을 하지 않고 옛날에 그 어떻게 뭐 테스 아버지처럼 종신 임대권을 확보했다든가 그 비슷한 사람들 몇몇이 남아있다가 그 기한이 끝날 때마다 지주가 대규모 영농하는 사람들한테 빌려주고, 집 같은 거는 농업 노동자 숙소로 쓸 게 아니면은 다 헐어버리고 뭐 이제 이런 과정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사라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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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음, 음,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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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걸어버리고, 예, 예, 음,
특히 과거에는 농민소설 그러면은 소작쟁이 한다든가 김장환 <laughs> 선생 소설도 그런 게 많잖아요.
예, 네, 예, 네,
그런 걸 기대하는데 그런 걸 기대해서는 안 된다 하는 뭐 그 얘기를 했던 것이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우리나라도 지금 점점 비슷해지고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안 돼, 네, 예, 네.